이담아, 너 완전 좋아하겠다. 저거. 자석놀이 로운이 자석 엄청 좋아해. 우와!
이담 어디 가서 놀까?
저기 가지.
저쪽?
저기 가자, 저기 가자. 저기 가자.
저기로 갈까?
어디 가고 싶어? 뭐 타고 싶어? 그다음에?
이거 탈래?
빠방 타고 싶어?
아직은 적응, 적응 시간이 필요해.
적응 중. 어리둥절. 어, 이거 탈 거야? 빵빵. 갑니다. 갑니다. 빵빵빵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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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안 좋아할 수가 없지요.
근데 좀 크다.
공 크다. 저기 올라가서 우리 올라가서 이담이 와보라고 해보자. 이담아 일로와.
못 오지. <laughs>
놓고 갔다고.
봐봐, 저 가재 타요에 관심이 많아. 저거 타고 싶어?
가봐.
타요 타고 싶어?
타요, 타요 가봐. 이담이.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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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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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이담이 머리 박을까봐 눈, 눈 깜빡인다.
근데 이담이, 이담이 근데 여기, 여기 좀 빡세다. 여기가 좀 이담이. 내가 닫을게. 넘어질 것 같아 이거 깨다가. 왜냐면 이게 쓱 밀려.
나름 튼튼한데?
이담이 기어가 보는 거야? 기어가봐. 아, 들어가. 이담이 잡으러 갈까? 이담이 잡으러 갈까? 이담이 잡으러 가자. 이담이 잡으러 가자. 이담 일로 들어가.
이담이 잡으러 가자. 가자, 가자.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고 잘 가네. 아고 잘 가네.
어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엄마도 갈까?
이담이 일로 와.
여기 어떻게 지나가? 이담아? 오, 대박. 사이로 지나가려고 일어섰어. 뭐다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잘 오네. 아무것도 아니지? 이게 무서운가 봐. 통통통통통통.
<laughs> 발부터 들어가. 뒤로 해서. 이담 일어서.
띵, 띵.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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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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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빠, 아빠, 아빠.
좀 웃긴다.
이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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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 드세요. 이담씨 연어 요리 해주세요. 연어 스테이크 해주세요. 이담씨, 이담씨. 어, 여기 사장님 개팍하시네. 여기 사장님 기분이 기분파시네.
여기 요거트도 있다. 이렇게 요거트. 너 콜라. 너 좋아하는 콜라. 천국의 맛. 우유도 있어요. 이담 요즘에 우유 먹지?
음.
네, 소주도 있다. 소주. 소주 한 잔 받아. 여기 받아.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로나. 쉬어야지.
숟가락으로 로운이 가만히 있으라고. 국물 마실까?
내가 싫으면 뜯어지는 거 아니에요?
응?
거북목이라 그러네.
목이, 목이 잠깐만 오빠 내가
이렇게 잘 먹는다고 이담아?
얼른 갔다 와. 늦어.
이담아 너무 잘 먹어. 로운아 일로와. 로운아.
아니 돌려 뽑으라니까? 내가 어딘지 알지?
여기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일로. 로운이 일로 일로.
아유, 이 시간에 정신없이 막 그러면 거기 가서 애도 애 있지.
이리 와.
미리 항상 미리미리 가야 돼. 애기 있고 그러면. 근데 그래 만약에 그러다 애기가 똥 싼다 그러면 또 난리 나는 거다. 아, 지금 쌌어? 다행이네.
방금 싸도 또 싼답니다. 로운이는. 어, 이담이가 찍어 먹는다.
또 찍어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진짜?
또 찍어 먹었어요.
와.
한 번 더, 한 번 더 도전. 어, 이거 또 찍었다. 또 찍었다. 슬기야 봐라. 잘했어. 박수, 박수, 박수. 너무 잘 먹는다. 어, 그래. 찔러 이담아. 해. 근데 이제 이담이는 잡는 게 그냥 저게 편한가 봐. 손으로 먹어요. 그건 반칙인데 이담이. 와, 진짜 잘 잡어.
아?
<gasps> 잘했어 이담이.
아구?
멋있어.
아, 에이.
박수만 받고 칭찬 받고 바로 뱉어? 아니, 아빠가 줄 거야.
어.
아, 국물, 국물, 국물.
마, 맛있, 국물 먹는데.
이거 마무리는 원래 국을 이렇게 딱 해주는 게 옳게 된 마무리지.
조그만 게 또 뭔 생각이 있다고 또 지 먹고 싶은 대로 먹겠다고 참나.
아, 좋습니다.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우리 이담이 돌잔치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이담이네 가족이 앞으로 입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머리로 쭉 올리세요. 우리 사랑스러운 이담이네 가족 입장! 박수! 자, 어때요? 자, 소리를 지르시면, 자, 소리를 막 질러주셔야 되는데. 이담이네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네, 드릴게요. 좋습니다. 이번엔 이담이 케이크에 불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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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을 축하합니다. 어, 이담이 보이자미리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 우리 이담이가 이 중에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돈이요. 네. <laughs> 우리 어머님은?
저 돈이요.
자, 손에 뻗는데요. 자, 과연? 아, 연필인가요? 아, 돈인가요? 돈? 아, 돈으로 두 장 모두. 아, 이담이. 어, 이담이 지금 몇 킬로일까요? 구, 네? 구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딱 구 킬로그램? 딱? 딱? 아닌 것 같은데? 자, 구 킬로그램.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우리 또 친구인가요? 친구를 주기 위한 엄마의 배려가 아닌가 싶네요. 자, 우리 또 아바이에게 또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담아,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담이 진짜 생일이 언제일까요? 하나, 네? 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맞나요? 어, 몇 시 몇 분? 하나, 이십일 시 사십 분 맞나요? 뭐야? 뭔데 그렇게 디테일해? 잠깐만, 나 맞는 줄 알았네. 어우, 이거까지 연습하지 않았네. 자, 시간. 자, 몇 시 몇 분? 몇 시 몇 분? 네? 열 시 오십 분. 맞아요? 대박.
이담아, 우리 좀 친하게 지내자. <laughs> 알았지?
이담이 부자예요? 왜 이렇게 다 친하게 지내지? 아, 아, 그래요? 나도 그럼 친하게 지낼게요. 어, 우리 이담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우리 이담이 시원이가 닮은 사람. 하나, 둘, 셋. 네? 엄마. 엄마, 땡! 모르나? 네? 김태희! 김태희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아, 근데 이분 선물을 두 개나 받아서, 아, 아, 그냥 제가 이번에 다른 선물 드릴게요. 가서 김태희랑 사진 한번 찍으세요. 오세요. 아, 보시고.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 이담이, 이담이 엄마, 이담이 아빠, 세 가족의 나이의 합. 빨리 계산하세요. 이거는 친구들이 유리합니다. 이담이, 이담이 엄마, 아빠, 세 가족의 나이의 합. 네? 육십팔? 오케이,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친구? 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담아, 이모랑 제일 친하게 지내자.
어, 얼마나 부자길래 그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엄마 아빠 가위바위보 한번 하실까요? 가위, 네? 네. 아, 어이, 똥 쌀 수도 있죠, 얘가. <laughs> 아이고, 나는 아빠가 싼 줄 알았어요. <laughs> 아빠만 싼 지셔. 자, 두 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엄마는 가위바위보 외쳐서 이번에 일 등 하시면 드릴 건데 지신 분들은 내리, 내리시고요. 자, 로운이 팀도 상관없어요. 다 올리세요. 가위바위보는 아까 중요한 건 이담이 팀이, 아, 이담이, 이담이 가위바위보. 주먹 내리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고장이 내리시고요. 야, 아까 동생 아니에요? 저분 동생 아니에요? 이번 친동생 아닌가? 이번 친동생이 아닌 건가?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이번 받을 수 있겠는데 여기서 받을 수 있어요. 자, 가위바위보! 보! 가위! 어? 딱 나온 건가요, 동생? 오케이, 동생 나오세요. 싸워주세요. 빨리 나오세요. 야, 신기하네. 이번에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아유, 신나네, 신나네. 우리 또 우리 가까이 뭐가 이렇게 신났어? 나왔어요. 어우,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이담이 빵 먹는 거야? 맛있어? 아, 그 냠냠. 어, 이담이 잘 뜯네. 그렇게 뜯어서 입에 쏙 넣는 거야. 아이고, 막 징징대더니 빵 주니까 조용해졌네. 핸, 어이구, 입에다 대고 왕 물어, 왕 물어. 이담 일로 와. 아빠한테 와, 빨리. 아빠한테 걸어와. 일어서, 이담 일어서. 와요, 아빠한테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 이담 일로 와, 다시 와. 이담 일어서. 엉덩이를 어디다가 대고, 엉덩이를 어디다 대고. 이담아, 주세요 해봐. 주세요. 이담 주세요. 여기 받아. 이담이 관심사는 과자였습니다. 이걸 달라는 거였어요. 이담 주세요. 응, 여기 여기 손 주세요. 손, 손 주세요. 어, 참. 너, 야, 두 손으로 해야지. 그냥 그렇게 되는 거 없어. 이담 두, 두 손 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먹어. 우리 딸 맛있게 먹어. 아, 아, 맛있어? 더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알았지? 나 막 이거 배 뭐야? 이렇게 배가 이렇게 나왔어? 많이 먹어서? 이거 뭐야? 누구 배야 이거? 얘 누구 배야? 이담아? 이거 누구 배야? <laughs> 배가 이렇게 나왔어? 이담아? 그 온다 온다. 나 비행기 보여? 이담아, 비행기 저 보여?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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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비행기 왔다. 비행기 안녕. 안녕 비행기 안녕. 비행기 안녕. 안녕.
갔다 이제 오 분 또 기다리면 또 새거 올 거야.